안녕하세요. 흙잡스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타이거 K 뉴딜 ETF 이벤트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소개하고 난 다음에 제가 ETF를 매수하여서 제가 산 ETF가 무엇인지 소개해드리고 그런 것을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타이거 K 뉴딜 ETF 시리즈는 설정액 기준으로 4천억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 시리즈는 BBIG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ETF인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비중을 높여 주도주에 집중 투자하고 있는 ETF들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산 ETF는 타이거 KLX 인터넷 K 뉴딜 ETF이고요. 운영 목적은 인터넷 K 뉴딜 지수를 기초지수로 하는 ETF입니다. 최초 설정일은 10월 6일날 시작을 하였습니다. 총 보수는 0.4%이고요. 여기에 기타 보수가 나중에 추가되겠죠. 지정 참가 회사 보수로 0.01%가 추가로 있다고 합니다. 지금 거래량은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인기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거래 때문에 골치 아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업종 비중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의 50.34%, 정보기술의 49.36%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집중 투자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그럼 구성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상위 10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더존 비즈온, 네이버, 카카오, KMW, NHN 한국사이버결제, 아프리카TV, 서진시스템, 안랩, KG이니시스, 유비쿼스 홀딩스가 있습니다. 그러나 더존 비즈온, 네이버, 카카오의 대부분의 비중이 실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카카오나 네이버 예전에 사려고 했다가 못 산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 가격 부담으로 못 사고 있다면 이 ETF로 조금씩 모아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한 주당 가격이 10,490원에 시작하였으나 지금은 9,850원까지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영상 촬영일 기준으로요. 만약 인터넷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소량으로 매수하기에도 부담은 크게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다만 주식이기 때문에 원금 손실이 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의 상황과 조건에 맞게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종목들을 간단히 그냥 설명드리자면 카카오는 최근 코로나 시기 최고의 수혜주였잖아요. 주가가 엄청 많이 올라서 아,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은 분들도 많을 텐데요. 그렇다면 이 ETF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카카오의 사업들이 계속 잘 되고 있잖아요. 최근 상장된 카카오 자회사들도 정말 많고요. 네이버는 한국에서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 기업입니다. 최근에 저도 쇼핑은 전부 다 네이버에서 할 정도로 쿠팡의 대적자는 다른 유통업체들이 아니라 네이버라는 말도 있을 정도입니다. 네이버도 이번에 정말 주가는 계속 많이 올랐죠. 그렇다면은 28.16%의 비중을 가지고 있는 더존 비즈온은 무엇을 하는 회사일까요? 더존 비즈온은 대표적으로 회계 프로그램 ERP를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주력 제품인 라이트 ERP는 10만 개의 중소기업과 1만여 개의 세무회계 사무소에 공급되어 있다고 할 정도로 이 분야에서는 감히 1등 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여러가지 IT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요즘 돈을 잘 버는, 그리고 앞으로 돈을 잘 벌 것 같은 유망한 기업들이 모여있는 게 타이거 K 인터넷 뉴딜 ETF라서 저도 조금씩 사가고 있습니다. 나라에서도 주는 기업들이잖아요. BBIG. 다만 최근에 주가가 엄청 많이 오르고 조금 지금은 떨어진 정도라서 좀 그게 저는 좀 부담스럽긴 한데 이익만 계속 낸다면은 좋지 않을까요? 저도 앞으로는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지금 미래에셋 대우에서 10만원 사면은 만원짜리 문화상품권도 보내준다고 하니까 10% 정도는 10만원에 보전이 되는 거라서 소액으로 입금을 하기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ETF 응모를 한 ETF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